일, 이 제곱에서 함수의 최대값을 최소값을 곱한 게 마삼이다. 그럴 때 양수 a 구하라고 했습니다. 미분계수 미리 구해놨, 아, 도함수를 미리 구해놨고요. 얘가 영이 되는 값을 보려면 이 위에가 일 마이너스 엘엔엑스가 영이 되면 되는 거죠. 따라서 엘엔엑스가 일이니까 x가 이일 때 뭔가 생기게 되는데요. 이보다 큰 수를 집어넣게 되면은요. 예를 들어 이의 제곱을 집어넣었다라고 하면은 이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이의 제곱을 집어넣어 보면은요. 오른쪽이요. 집어넣어 보니까 일 마이너스 이라서 음수가 나오죠. 얘가 음수니까 얘는 양수일 것이다 라고 해서 그림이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그런 그림이 될 텐데, 우리가 구간이요. 이분의 일부터 이의 제곱까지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분의 일이면 얘는 이의 제곱이다 라고 해가지고 최대값은 이를 집어넣은 값이 될 거고요. 최소는 얘네 둘 중에서 또 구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일단 최대값 m은요. 이를 집어넣어 에프 이는 이를 넣었더니 엘엔 이는 일이니까 이분의 a가 되네요. 이분의 a. 그리고 이분의 일을 한번 집어넣어 봤더니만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밑에가 올라와서 이가 되고 에이 이에 엘엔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가 돼서 이렇게 표현될 수 있고, 이의 제곱을 한번 집어넣어 보니까 밑에 이의 제곱이고요. 이의 제곱분의 위에 이의 제곱을 집어넣으면은 이가 되니까 이에이가 돼서 얘는 여전히 양수가 되네요. a가 양수다 보니까. 따라서 정말 최소값은 얘가 되는 거죠. 음수라서요. 그러면 최소값이 되는 거 small m은 마이너스 에프 이분의 일을 대입한 마이너스 에이 이가 되는데요. 얘네들이 곱한 게 마삼이라고 했잖아요. 얘네들이 곱한 게 마이너스 삼이다. 따라서 이분의 a 곱하기 마이너스 에이 곱한 것이 마이너스 삼이다. 마이너스 없어지고 이 약분되고 a 제곱이 삼이 되네요. 양수니까요. a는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에프엑스의 a는 양수입니다. 최소값이 영일 때 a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얘를 한번 미분해 보시면요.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내비두시고 뒤에 ln 에이엑스를 미분하면은 에이엑스분의 속미분 a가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a는 없어지면서 그냥 이렇게 x분의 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엑스로 묶어주면은요. 밑에를 통분해주면은 위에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수분해까지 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되는 것이고요. 원래 x가 진수 조건이니까 a가 양수니까 x도 양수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양수 부분만 보게 될 거예요. 밑에는 양수니까 위에 부어 볼 거고 얘가 영 되는 값은 마이너스 일과 일이 있겠습니다. 위에 그림은 이렇게 그려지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라서 증가 감소 증가를 할 텐데요.
우리가 양수만 볼 거잖아요, x를요. 그래서 말하지 않아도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일로 되어 있고 얘가 일로 되어 있지만 어딘가 영부터 출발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영일 때 값도 한번 고려해 봐야겠죠. 그런데 최소값이 영이라고 했으니까요. 영 오른쪽만 보는 거니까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네요. 분명히 극소이자 최소가 되는 거니까 일 콤마로 시작할 것이다. 해서 일을 한번 집어넣어 보니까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배한 ln a가 되네요. x 대신에 일을 집어넣어주면 되니까요. 자, 그런데 얘가 최소값이 되거든요. 이 그림은 이렇게만 그려질 테니까요. 최소값이 영이라고 했으니 얘가 영이다 라고 해서 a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사분의 일일 것이다. 뭐가? 이분의 일 배한 ln a가. 그러면 두 배 해줘서 ln a는 이분의 일이 되는 것이고요. 따라서 a는, 양수인 a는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